네, 이번에는 좀 동대문에 갔다 왔는데 이만큼을 샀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일단은 오늘은 조드 장군을 보여드릴 건데, 이게 데쿠, 이번엔 좀 데쿨 걸 많이 샀어요. 이거 오래된 제품이고, 여기 닌자고, 아니다, 여기 닌자고 시리즈, 닌자고 데쿨 닌자고가 나와가지고 이거 하나 문방구에서 산, 이건 문방구에서 산 거고, 아직 개봉 안 한 동대문에서 산 카이가 또 따로 있습니다. 그런데 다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, 이번엔 조드 장군입니다. 이렇게 많은 시리즈가 있는데 이게 나온 지 꽤 오래됐거든요. 그래서 제가 슈퍼맨을 구하고 싶었는데 오히려 조드 장군을 구하게 됐네요. 얘 있었고 얘밖에 없었고 얘하고 얘밖에 없었어요. 다 사라졌는데 드디어 조드 장군을 구했습니다. 그리고 원래 정품에는 헬멧 쓰고 있는 버전도 있고 그냥 버전도 있는데 이번에는 그냥 버전을 구입을 했습니다. 이 책지 같은 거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카드도 있으면 좋겠죠? 뜯어볼까요, 한번? 자, 이거 엄청 오래된 거예요, 이거. 엄청 오래된 거라서 뜯기가 좀 불편하네요. 요즘처럼 안 뜯어가지고. 데콜 옛날 버전. 깜짝이야, 뜯겨져. 오, 설명서다. 오, 설명서. 네, 착실히 다 들어있는데 박스가 좀 무겁네요. 그냥 박스 자체가. 근데 이렇게 딱 돼 있는데 설명서는 태어나서 처음이네요. 조드 장군. 이렇게 끼우면 된다고 하고 총 9가지 시리즈가 있습니다. 코믹 북을 보시면 이렇게 해가지고 조드 장군이 나타나고 싸우고 계속 싸우고 정품에도 있는 거겠죠, 당연히. 정품에 있는 걸 조그맣게 축약해서 만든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슈퍼히어로즈 오랜만에 본다. 조드 장군 대부분 다 높네요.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슈퍼맨 맨 오브 스틸 못 봐가지고 이번에 볼 거거든요. 아직 못 봤는데 또 빨리 빨리 보고 싶네요. 여기 조드 장군 여기 이렇게 인상 쓰고 계시고, 팔 치워야겠다. 여기 조드 장군님 인상 쓰고 계시고, 몸 프린팅은 데쿨답게 아주 좋습니다. 근데 좀 무기가 좀 별로네요. 무기가 그냥 저거 소리 지르는 거 저거밖에 없어가지고 조금 아쉬운데, 그래도 뭐 아쉬운 대로 얘도 레이저를 발사하나요? 눈이 왜 빨간색이지? 이렇게 슈퍼맨의 숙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조드 장군 프린팅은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좋고, 천 품질은 조금 떨어지는 느낌? 조금. 그 다음에 무기 하나 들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무기 하나 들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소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번에 SY 거는 두 개밖에 안 샀고요. 데쿠 거를 좀 많이 샀는데 한 개 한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